포항에 사시는 어르신 여러분, 이제 시내마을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부터 포항은 물론 경주, 영덕까지 시내 마을버스가 무료로.
대상은 칠십 세 이상, 즉 천구백오십오 년 칠월 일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주소지는 꼭 포항이어야 하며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가셔서 실물카드를 받으시면 돼요.
신청은 유월 십일일부터 시작됩니다. 혼잡을 줄이기 위해 요일별 오부제로 진행돼요. 예를 들어 생일이 일, 이, 삼월인 분은 월요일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실 때는 신분증을 꼭 챙기시고 실물 교통카드를 현장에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어르신들의 더 편리한 일상, 포항시가 함께하겠습니다.